60대 여러분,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여러분을 위해 의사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생활 습관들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긴장 풀고 편안하게 들어보세요. 첫 번째, 식습관입니다. 60대에는 식습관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날것이나 덜 익힌 계란, 육류는 이제 피하세요. 식중독 위험이 젊을 때보다 훨씬 크고 심하면 패혈증까지 올 수 있습니다. 으악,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리고 짠 음식, 김치찌개, 라면 정말 맛있지만 나트륨 폭탄은 고혈압의 주범입니다. 혈압 높아지면 심장마비나 뇌졸중 위험도 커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커피, 에너지 드링크 같은 카페인 음료도 이제는 좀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거든요. 탄산음료는 뭐 말할 것도 없죠. 당뇨병, 충치, 골다공증 아주 그냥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무설탕 음료도 안심하긴 금물, 인공 감미료가 오히려 노인분들께 안 좋을 수도 있대요. 튀긴 음식은 맛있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서 혈관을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자몽은 드시는 약이랑 상극일 수도 있으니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요. 술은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아시죠? 처방약 효과를 엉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떡, 꿀떡, 인절미 정말 맛있지만 혼자 드실 때는 조심하세요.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토마토, 감자도 몸에 안 맞는 분들이 계시니 주의하시고요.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바나나, 키위, 오렌지 주스, 아보카도, 수박은 칼륨이 너무 많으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뭘 먹어야 할까요? 균형 잡힌 식사가 최고입니다. 밥, 반찬 골고루 드시고 단백질 섭취도 잊지 마세요. 고기, 생선, 두부, 콩, 근육이 빠지는 걸 막아줍니다. 섬유질도 충분히 드시고요. 과일, 채소, 통곡물, 변비 예방에도 좋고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60대 중반부터는 초등학생처럼 흰쌀밥에 동물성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물, 하루에 8잔 이상 꼭 마시세요. 피부도 촉촉해지고 소화도 잘 되고 에너지도 솟아납니다. 두 번째, 운동 습관입니다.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뼈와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허리 아프신 분들은 허리 젖히는 운동은 절대 금지. 그렇다고 아예 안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걷기, 춤, 요가, 가볍게 몸을 움직여 주세요. 스쿼트, 런지, 데드리프트, 푸시업, 근력 운동도 일주일에 23번은 꼭 해주셔야 합니다. 밸런스 보드 같은 걸로 균형 감각도 키우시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하는 거 잊지 마세요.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수면 습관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 다들 아시죠? 6시간 이하로 주무시면 치매 위험이 높아진대요. 8시간 이상 푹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 술은 절대 안 됩니다. 잠만 푹 잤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약 효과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낮잠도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안 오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사회 정신건강 습관입니다. 혼자 틀어박혀 지내시면 안 됩니다. 친구, 가족들과 자주 연락하고 만나세요. 동창회, 향후회, 동호회 뭐든 좋습니다. 바깥 활동을 하세요. 책도 읽고 퍼즐도 풀고 글도 쓰면서 머리를 계속 쓰세요. 자원봉사도 좋고 종교활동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치아 관리입니다. 60대에도 치아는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3번 꼬박꼬박 양치질하시고 치과에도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스케일링 받으세요. 틀니 사용하시는 분들은 위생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목욕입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피로도 풀리고 혈액순환도 잘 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60대에 절대하면 안되는 생활습관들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구독을 눌러 유익한 새 영상 놓치지 마세요.